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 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아멘. 올바른 문제의 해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곤 합니다. 오늘 주님이 가시는 걸음 가운데 맹인된 사람이 한 사람 나타나는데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이 사람은 누구의 죄로 인해서 이 맹인이 되었습니까? 그 사람 개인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다들 궁금해하는 것이 있죠. 어떤 문제가 오게 되면 그 문제의 원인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몇 가지를 놓고 문제를 해석하려고 하는데요. 100% 맞는 그런 답은 아닌데요. 일단 이 땅에 오는 모든 문제의 원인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어긴 원죄, 그 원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떠났을 때부터 모든 문제는 사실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후로 사단에게 소속되어 버렸죠. 요 문제에 대한 해답은 명확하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할 수 있는 우리에게 길은 주신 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유일한 해답인 줄 믿습니다. 이건 이제 근본이 되는 문제이고요. 그리고 정확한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이렇게 여러분 확신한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 이제 저 보는 부분들 가운데 출애굽기 20장 4절 5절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우상 숭배를 했을 때 3, 4대까지 자녀들에게 문제가 오는 부분들을 봅니다. 특별히 이제 이건 우상 숭배의 죄죠. 이 죄로 말미암아서 재앙과 저주가 이렇게 오는데 자녀들에게 후대에 오는 부분들을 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데 부모들이 지었던 이런 우상 숭배, 그 결과로 오게 되는 영적인 영향들, 이제 그 부분과 이제 연관이 되지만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은 귀신을 불러들이는 거거든요. 그 귀신을 불러들이는 것 때문에 영적으로 사단의 공격을 당하게 되어지죠. 어떤 경우는 이렇게 실제로 사단에게 눌린 경우도 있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는 이렇게 혼미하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는 생각이 늘 이렇게 뒤틀린 생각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합쳐지게 되면 문제가 오는 경우를 또 봅니다. 여기에는 이제 우상숭배라는 그런 죄 가운데 뭐가 필요하냐면 회개가 필요합니다.
다시 죄를 범하지 않는 부분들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회개는 뭡니까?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삶으로 돌아오는 게 필요하고요. 또 우리가 실제로 우상 숭배가 아니라도 우리의 삶 속에 짓는 죄가 누적되면 거기에 대한 결과들도 이 땅에서 요구하시기도 합니다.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키는 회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특별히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용서, 그리고 그것 때문에 오는 문제에 대해서 풀려남, 이게 필요하고요. 사단이가 공격하는 부분들은요, 영적으로 더 무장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 때 다양한 부분들로 오는데요. 실제로 수많은 문제 사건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놓고 저와 여러분들이 에베소 6장 10절 20절 말씀 가운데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하신 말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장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적인 무장 가지고 사단과 영적인 싸움을 하고요. 이 영적인 싸움하는 부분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더욱더 영적으로 성장되고 성숙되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지금도 우리는 이제 영적 싸움 중이죠. 캠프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전도 행위를 하는데요. 이 부분들을 놓고 다양한 모습으로 사단이가 공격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어떻게 우리를 공격해 오는지를 체크하고 또 영적 싸움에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요, 체질입니다. 체질. 우리가 삶을 살아오면서 형성된 체질, 미래를 놓고 준비해야 되는데 준비되지 못했던 것 때문에 오는 그런 어떤 문제들. 이런 부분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길 가는 그런 걸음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그 체질을 바꾸게 하시고 새로운 복음 체질로 준비시켜가는 그런 과정들 속에 사실은 문제 또 고난, 어려움들이 오기도 합니다. 여기는 체질을 바꾸는 그런 부분들이 가장 필요합니다. 거기는 갱신이 필요합니다. 그럼 내가 바꿔야 될 체질이 무엇인지를 점검하는 게 필요하고요. 어떤 경우는 또 이제 그런 우리는 또 다른 사람들 돕는 입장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어떤 체질로 바뀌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체크하고 그 부분들 돕기도 하고요. 또 우리의 자녀들을 보게 되면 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자녀들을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도울 것인가라는 부분들을 놓고 저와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눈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좀 갱신이 돼야 되겠죠. 복음 체질로 변화되는 응답과 축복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누구 어떤 것도 기인한 게 아니라 오늘 3절 말씀 가운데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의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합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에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말씀하죠. 너희는 오늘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말씀을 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말씀 좀 정리하게 되면 문제를 보는 부분들 가운데 어떤 이 문제가 어디에 기인한지 원인을 좀 정확하게 파악하는 부분에 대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인생의 모든 사람이 겪을 수밖에 없는 근본 문제, 거기에 대한 유일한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죄로 말미암아서 특별히 이제 우상숭배도 우상숭배인데, 우상숭배는 어떤 면에서 지금 우리들 입장에서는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 부모들이 했던 부분에 대한 결과를 우리가 먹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범죄라 그러죠. 이 부분들을 끊어내고 회개하는 축복, 복음 안으로 돌이키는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그래서 죄로부터 오는 부분들이 있다면 도려내고 이 부분들 하나님과 관계성 속에 회개를 받는 응답과 축복을 누리기 원하고요. 특별히 이런 부분들 이제 빌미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해 오는데요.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영적인 무장이 필요합니다. 이 무장은 이미 주신 거에 대한 확신이 필요하고요. 또 지속적으로 위로부터 하나님 주시는 힘 필요합니다. 다른 힘 아니고요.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힘 가지고 영적으로 무장하고 사단과 영적 싸움에서 여러분 개인에게, 또 여러분 가문에, 여러분 자녀에게, 또 여러분 있는 지역에 역사하는 흑암의 세력들 무력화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체질적인 부분들인데요. 광야길 가는 동안 훈련 받을 때는 다른 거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바라보는 겁니다. 뭐 똑같은 말인데요. 오직 말씀 붙잡는 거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붙잡는 거고요. 우리에게 오직 성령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힘 가지고 나를 바꿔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은 내게 담고 내 안에 불순물들은 빼내고 이 작업을 계속 하다 보게 되면 어느 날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축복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어쩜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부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최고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지금도 살아서 성령으로 역사하심을 증명하시기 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주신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문제 만난 사람들을 살리려고 하는 절대적인 계획 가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루어가는 중요한 또 제자의 축복을 누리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에 수많은 문제가 다가옵니다. 이 문제를 올바로 복음 안에서 해석하고 하나님 풀어갈 수 있는 하나님 전문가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문제 겪은 사람들을 하나님 그리스도의 인생의 해답을 주고 그들의 인생의 문제를 복음으로 풀어줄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중요한 일꾼으로 저희들을 세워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